관리번호 이 번입니다. 구상형 문항 일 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의 의미에 대해서 우선 말씀드린 후 그 다음 학교 교육활동에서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 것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의 의미는 저는 이렇게 생각하였습니다. 앞에 급변하는 미래에서 삶의 교실로 들어오고 학교 교육의 본질을 아, 학교 본, 교육의 본질을 가지고 학교 교육 활동에서 중점을 두어 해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서 저는 이렇게 해석하였습니다. 급변하는 미래 속에, 미래에서 삶의 교실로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삶이 교실로 녹아들어 학교 본, 교육의 본질을 우리가 이끌어내야 합니다. 저는 이때 학교 교육의 본질을 기본 인성과 기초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것이 바로 학교 교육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본 인성과 기초 역량을 키워 변화하는 사회에 적응 및 대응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것을 위하여 학교 교육 활동에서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 것을 두 가지 정했습니다. 첫째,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수업을 만들고 싶습니다. 학생들이 프로젝트를 직접 선정하여 우리 반 소논문 만들기를 하여 이들이 학기 말이 되면 소논문들을 모아 학급 문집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는 현재 경기도 교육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아이비 교육을 우리 반을, 아, 우리 반에서 녹아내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본 인성과 기초 역량을 기르기 위한 방법입니다. 저는 질문 기반과 탐구 기반 발문을 매 수업 시간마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짝, 모둠, 그리고 발, 반 전체 이 방법으로 수업을 구상하여 아, 대부분의 수업을 구상함으로써 학생들이 서로 의견을 나누고 협동을 함으로써 협동의 중요성을 알게 되어 기본 인성을 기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구상형 일 번 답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이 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시문과 관련하여 진행하고 싶은 교육활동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시문을 읽었을 때 범교과 주제에 대해서 세 가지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환경교육, 두 번째, 세계시민, 세 번째, 지속가능한 발전입니다. 이 주제들이 녹아들어서 학생들에게 지구온난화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교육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구온난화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즉 학생이 주체가 됨으로써 학생들은 조금 더 주도적이고 흥미를 느끼면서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더욱더 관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를 실행할 계획, 이를 실행하기 위해서 교육과정과 연계하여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도할 것이냐면 일 차시에서 이 차시에는 기본적인 환경오염에 대해서, 즉 과학 중 지구과학에서 환경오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리고 환경오염으로 인한 영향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삼 차시에서 오 차시에는 국어와 사회과에서 배우는 국어, 건의문, 즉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수준에서 건의문, 편지 등을 어떻게 쓰는지 형식적 특성과 내용적 특성을 학생들에게 가르쳐 줌으로써 이들이 즉, 학생들이 직접 선택, 아, 죄송합니다. 학생들이 어떻게 이런 어떤 방식, 어떤 형식으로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회에서 육 학년의 시민단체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학생들이 시민단체에서 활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것을 통하여 학생들이 어떻게, 아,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학생들이 시민 차, 시민단체에 어떻게 하면 참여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면 실제로 리플렛 만들기 또는 춤추기 등과 같이 구호 만들기와 같은 시민단체로서의 활동을 한번 해보는 활, 그런 프로젝트를 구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 차시부터 어떻게 아, 실제로 시행해보고 이를 평가해보는 방법으로 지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구상형 문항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문항 일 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즉답형에 대해서 아 즉답형 일 번 아 죄송합니다. 즉답형 이 번 문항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본 뒤, 생각해본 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신입생 학교 생활에서 가질 수 있는 위해 교사로서.
즉답형 이번 문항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 학년 신입생이 학교 생활에서 가질 수 있는 두려움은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원래 다니고 있던 유치원에서 초등학교로 갔기 때문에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두려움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유치원에서는 늘 보던 친구들만 보다가 초등학교에 올라가면서 처음 보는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처음 보는 사람들에 대한 대인에 의한 그런 두려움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학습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처음으로 학교에서 국어, 수학, 즐거운 생활, 바른 생활, 슬기로운 생활과 같은 과목을 배우게 되면서 학생들이 그 학습에 대한 두려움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교사로서 어떻게 해결할지 방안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공간적 측면입니다. 학생들에게 평소에, 아, 학생들에게 심리적 불안감을 조성하지 않도록 학급 경비를 이용하여 학생들에게 친숙한 그림이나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활용하여 교실이라는 공간에 불안감 또는 두려움을 느끼지, 느끼, 덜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대인관계 측면입니다. 나를 소개하는 시간, 그리고 친구를 소개하는, 시- 아, 친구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게, 또, 아, 가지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를 소개하는 시간에는 간단하게 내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친구를 소개하는 시간에서는 자신이 짝꿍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 아, 자신이 짝꿍에 대한 첫인상의, 첫인상을 말하게 하는 활동으로서 서로 마음을 열 수 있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학습적 측면입니다. 교사는 수시로 학생의 수준을 확인해 봄으로써 국어, 수학, 즉 한글 해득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기초 수학 능력에서 수리 능력에서 문제가 있는지 확인한 후 여러 화, 아, 여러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두려움, 아, 그 배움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삶에 연관된 그런 소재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학습에 대한 두려움과 거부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